안녕하세요, jejurider입니다. <laughs> 네, 오늘은 너무 덥습니다. 너무 더워서 어, 라이딩을 나가지 못하고 어, 가방을 어, 제 거 엠티 공삼 뒤에 달려있던 어, 백스터의 스파이더라는 가방을 리뷰하려고 합니다. 어, 이건 뭐 프랑스 제품이고요. 예, 저는 뭐 무엇보다 생긴 게 좀 이뻐 가지고 예, 이걸 구입하게 됐는데요. 이렇게 뒤에 딱 달아 놓으면은 마치 뭐 원래 오토바이의 일부인 양 좀 잘 어울리는 그런 제품입니다. 그리고 나름대로 어, 이걸 확장을 시키면은 요, 요렇게 어, 줄여 놓은 부위가 있는데요. 어, 확장을 시키면 full high bar도 하나 간신히 어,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되기 때문에 어, 뒤에다가 이렇게 달아놓고 다니기에는 아주 안성맞춤인 것 같습니다. 뭐 가격은 어, 뭐 제법 있는 편인데요. 한 십오만 원 정도 하는데 어, 같은 모양의 같은 제품으로 방수되는 건 한 삼만 원 정도 더 추가하면 어, 방수되는 제품을 살 수 있습니다. 예, 구성품은 음, 이렇게 가방 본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의자에다 고정할 수 있는, 이따 또 보여드리겠지만, 예, 이런 고리를 달 수 있는 저기가 있고요. 어, 이 십오만 원짜리 제품은 어, 방수가 안 되기 때문에 예, 방수포가 따로 이렇게 들어 있고요. 예, 뭐 이거는 이렇게 백팩으로 만들어서 뒤에 달 수 있게, 뭐 보통 사이드백은 줄 하나를 달아서 가방처럼 멜 수 있는데, 예, 이건 백팩으로 만들 수 있게, 예, 이쪽에다가 뭐 이런 식으로 달면은 백팩으로 만들어서 가방처럼 매달 수 있게, 예, 이런 어, 스트랩이 들어 있고요. 엠티 공삼은 뒤에 의자가 분리가 되죠. 예, 이렇게 분리하면은 예, 이렇게 장착을 할 수 있습니다. 뭐 설명서에는 이 고무 체결하는 방법도 나와 있는데 사실 뭐, 음, 그냥 이것만 여기 이렇게 고정이 되게 안에서 그냥 서로 얽히설키 조여서 꽉 조여만 주면 여기에 또 이렇게 플라스틱이 들어 있어서 단단하게 고정이 되기 때문에 설명서대로 할 거 없이 어, 나름대로 여기다가 스스로 얽히설키 조여만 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조이면은 뭐 tandem 할 때는 뭐 엉덩이에 베길 수도 있겠지만 저희는 tandem을 하지 않으므로, 예, 그럼 기본적으로 이 D 고리들이 예, 이렇게 여섯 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이 고리들만 묶으면 되는데요. 어, 저는 뭐 이렇게 할 필요는 없는데 좀 단단히 체결하기 위해서 이 두 개를 같이, 어, 같이 껴서 이렇게 체결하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는 뭐 이렇게 안 하고, 어, 고리 안쪽으로 집어넣어서 묶는 방법도 있을 텐데 저는 이게 좀 더 단단히 체결되는 것 같아서 예, 이렇게 하고요. 뭐 옆쪽은 어, 이 안쪽으로 넣어서 이렇게 묶어만 주면 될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, 앞쪽은 뒤하고 똑같습니다. 예. 뒤, 두 고리를, 뒤 고리를 같이 그래서 체결만 해주면 절대 풀어질 일은 없을 것 같고요. 뭐 달리다가 풀어질 일은 없고요. 이쪽도 마찬가지로. 어, 이 고리는 어, 그 아까 백팩으로 쓸 때 가방 매다는 고리라서요. 예, 여기 연결하는 데는 별로 필요 있는 고리는 아니고요. 예, 이렇게 해서 여기만 딱 맞춰서 딱 껴 놓으면 간편하게, 예, 단단하게 됐습니다. 뭐 달리다 빠지거나 아니면 물건을 넣었다고 뭐 흔들리거나 이런 일 전혀 없고요. 이런 방수포 같은 거 군데 여러 군데 이제 수납 공간이 있는데요. 방수포 같은 건 꺼내기 쉽게 이런 데도 이렇게 깊이 한번 넣어 볼 수 있도록 한번 해보고요. 이렇게 열어보면 예, 꽤 넓은 수납 공간이 나옵니다. 예, 저는 뭐 지금은 어디 나가는 게 아니라 <clears throat> 넣어놓은 게 없는데요. 뭐 여러 가지 이렇게 넣어놓고 이런 다이소에서 이천 원 주고 살 수 있는 이런 자물쇠로 마음의 위안이나 얻고자 어, 나중에 자크에다가 자물쇠를 채우려고 사놨고요. 이 어깨끈 스트랩도 언젠가 쓸 수 있을지 모르니까 잘 접어서 어, 여기에 또 공간이 있더라고요. 예. 이 공간에다가 이렇게 넣어 놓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 정도 넓이가 되는데요. 이게 만약에 확장을 하면 확장도 쉽습니다. 여기 예, 이 고리만 이렇게 좀 풀어주면 되거든요. 이렇게 풀어주면 이게 이렇게 올라갑니다. 올라가고 이 앞에 고리도 이렇게 풀어주면 이렇게 올라가고, 이쪽도 잡고서 이렇게 풀어만 주면 이렇게 올라갑니다. 이렇게 올라가면 예, 프라이바 정도, 프라이바 한 개 정도는 어, 들어갈 수 있는 큰 용량이 되고요. 이렇게도 크게 되고요. 그리고 뭐 뒤에 약간 앉았을 때 등에 간섭이 있긴 한데 어, 뭐 그게 그렇게 힘들거나 뭐 그런 간섭은 아니고요. 제가 한번 앉아 보겠습니다. 제가 일부러 허리를 이렇게 폈을 때나 어, 살짝 다는데 오히려 등을 좀 받쳐주는 느낌이 나서 기분이 좋을 때도 있고요. 예, 그렇게 불편한 느낌의 어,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. 뭐 엠티 공삼이 아니라 다른 거면 또 모르겠는데요. 엠티 공삼에서는 크게 불편함으로 다가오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시트가, tandem 시트가 따로 있지 않고 G 삼백십 알이나 뭐 이런 것처럼 어, 시트가 일체형이거나 따로 이게 빠지지 않을 때는 또 거기에 체결할 수 있도록 스트랩이 또 들어 있습니다. 예, 그건 이미지를 좀 참고해 주시고요. 예, 그래서 어디에나 좀 달 수 있고 어, 어울리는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 어, 그런 가방인 것 같습니다. 예, 이상 뭐 백스터 어, 스파이더라는 가방의 리뷰를 했고요. 어, 이걸 구입을 망설이시는 분들에게 어느 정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예, 보기에 뭐 디자인이 벌써 딱 오토바이하고 잘 어울리게 예, 빠져 있으니까요. 이만 감사합니다.